2019년 6월 고2 모의고사 20번 지문 시작합니다. If you are an expert, 당신이 expert 전문가라면 having a high follower count on your social media accounts enhances all the work you are doing in real life. 자, 여기서 having은 동명사가 되겠죠. Having a high follower count on your social media account까지가 주어네요. 자, 갖는 것은 뭘 갖는 것입니까? A high follower count니까 뭐라 그럴까요? 많은, 그죠? 그래서 high는 높은인데 뭐 많은으로 치자면 많은 팔로워의 숫자, 그러니까 많은 팔로워의 수를 갖는 거. 어디에? On your social media account, 당신의 SNS 계정에, 소셜 미디어 계정에 많은 높은 follower count 숫자를 가지는 것이 enhances, 동사죠. 강화시킵니다. 동명사가 주어이기 때문에 enhance를 단수로 받아서 s를 붙이죠. 강화시켜줍니다. All the work you are doing in real life. 당신이 실제 생활에서 하는 모든 일들을 더 enhance, 향상시켜줍니다. 강화시켜줍니다. 여기 the work랑 you 사이에는 목적격 대시 빠져있죠. A great example is a comedian. 그것의 좋은 예시는 코미디언입니다. She spends hours each day working on her skill. 자, spend 시간이나 돈, 그 뒤에 동명사. 뭐뭐 하느라 시간, 돈을 쓰다죠. 그녀는 매일 hours, 몇 시간을 소비합니다. 보냅니다. 뭐 하느라고? Working on her skill이니까 그녀의 스킬, 기술을, 그래서 work on은 뭐 작업하다, 연마하다 그런 말이죠. 그녀의 기술을 연마하는데 매일 몇 시간을 보냅니다. 하지만 she keeps being asked about her Instagram following. 그녀는 역시 keep ing죠. 근데 being asked니까 계속해서 질문을 하는 것이 아니고 질문을 받습니다. 뭐에 관한? About her Instagram following. 그녀의 인스타그램의 following에 대해서 계속 질문을 받습니다. 이것은 무엇 때문이냐면요. Businesses are always looking for easier and cheaper ways to market their products. 지금은 to market their products가 앞에 way를 꾸며주는 형용사용법이고요. 자, 이것은 무엇 때문이다? 비즈니스들은 항상 looking for, 찾고 있기 때문이다. 무엇을? Easier, 더 쉽고 and cheaper, 더 값이 싼, 더 저렴한 방식을 찾고 있기 때문이다. 무엇을 위한? To market their products. 그들의 상품을, 여기서 market은 홍보하다의 의미인데 그들의 상품을 홍보할 더 쉽고 더 값이 싼 방법을 항상 찾고 있기 때문이다. A comedian with 100,000 followers, 10만 명의 팔로워를 보유한 코미디언은 can promote her upcoming show and increase the chances that people will buy tickets to come see her. 자, 10만 명의 팔로워를 보유한 코미디언은 뭐 할 수 있습니다? 그녀의 다가오는 쇼를 promote, 홍보할 수가 있지요.
그리고 increase the chances. 이때 chance는 가능성으로 보면 되겠죠. 가능성을 높일 수가 있습니다. 어떤 가능성이냐? 요 that은 지금 동격 that이라 보면 되고요. 그래서 that 이하라는 가능성. 사람들이 will buy tickets to come see her. 그녀를 와서 보기 위하여 그 표를, 티켓을 구매할 가능성을 더 증가시킵니다. 이해됩니까? 다시 한번 10만 명의 팔로워를 거느리는 코미디언은 그녀의 앞으로 다가올 쇼를 홍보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그녀를 와서 보기 위하여 사람들이 티켓을 구입할 가능성을 더 증가시킬 수가 있습니다. This reduces the amount of money the comedy club has to spend on promoting the show and makes the management more likely to. 그 다음 이어지는데 좀 올려서 볼게요. 자, 다시 한번요. 자, 이것은 reduces, 줄여줍니다. The amount of money the comedy club has to spend. 그 코미디 클럽이 소비해야, 써야만 하는 돈의 양을 줄여줍니다. 근데 그 코미디 클럽이 어디다가 돈을 쓰냐면요. On promoting the show. 그 쇼를 홍보하는데 그 코미디 클럽이 소비해야 하는, 써야 하는 돈의 양을 줄여주게 되고요. 그리고 makes the management more likely to choose her over another comedian. 그래서 makes the management. 여기서 management는 우리말로 뭐라 그럴까요? 여기서는 뭐 기획사쯤 되겠죠. 그죠? 그 기획사가 보다 더 그녀를, 이때 그녀는 팔로워 10만 명 거느린 그 코미디언을 다른 코미디언보다 선택할 가능성을 더 높이 만들게 됩니다. 이해됩니까? 다시 한번요. 이것은 즉 10만 명 정도 팔로워가 있어서 그 팔로워 덕택에 홍보가 쉽게 되고 사람들이 그녀를 보려고 티켓을 구매하려는 가능성이 높아지는 그런 상황은 그 원래 그 코미디 클럽에서 그 코미디 쇼를 홍보해야 되는데 그 코미디 클럽이 그 코미디 쇼를 홍보하는데 쓰는 돈의 양을 아마 줄여줄 겁니다. 그러겠죠, 그죠? 그래서 그 기획사로 하여금은 그녀를, 즉 그런 팔로워를 많이 거느린 코미디언을 다른 코미디언보다 더 선택할 가능성을 많이 가지게 할 겁니다. Plenty of people, 많은 사람들이 are upset that follower count seems to be more important than talent. 많은 사람들이 are upset. 어때요? 기분이 언짢지요. 뭐에 대해서요? 그 follower 숫자가 seems to be more important. 보다 더 중요해 보인다는 거에 대해서. 뭐보다? Than talent. 어떤 그 재능보다, 능력보다 팔로워 숫자가 더 중요해 보이는 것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언짢아 합니다. 그러나 it's really about firing on all cylinders. 이것은 실제로는 뭐에 관한 것입니다. 모든, 직역하면요. 모든 원통에 firing 불을 내는 거랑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무슨 말이냐? 우리말로 하면은 fire on all cylinders 그러면요. 모든 것에 전력을 다하다 그런 말이죠. 그래서 모든 일에 전력을, 실제로는 모든 일에 전력을 다하는 그런 상황에 관한 것입니다.
오늘날의 쇼 비즈니스의 오늘날의 버전에서는 the business part is happening online. 어떤 그런 비즈니스적인 사업적인 부분이 is happening, 발생하고 벌어지고 있습니다. 온라인에서. You need to adapt. 당신은 그러니까 뭐 할 필요가 있습니다? Adapt, 적응할 필요가 있죠. 왜냐하면 those who don't adapt, 적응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won't make it very far. 그렇게 여기서 make it 사실은 뭐 succeed의 의미인데, 그지? 성공하다의 의미인데 그렇게 아주 멀리까지 가지 못합니다. 그렇게 많이 성공하지 못합니다. 다시 한번요. 오늘날의 쇼 비즈니스의 오늘날의 버전에서는 비즈니스적인 부분이 파트가 주로 온라인에서 벌어진다. 그래서 당신은 적응할 필요가 있다. 왜냐하면 적응하지 못한 사람들은 그렇게나 많이 성공하지 못할 것이기 때문이다. 내용 아시겠습니까? 자, 그래서 이 글의 내용을 정리해 보자면 오늘날의 어떤 그 쇼 비즈니스에서는 성공을 위해서는 뭐가 중요하다? 그렇죠? SNS, 소셜 미디어에서의 인기, 팔로워의 숫자가 얼마나 많은지가 오늘날 쇼 비즈니스에서 그 연예 업계에서 성공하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하다. 성공을 위해서는 소셜 미디어에서의 인기가 아주 중요하다라는 요지를 갖는 그런 글이었네요. 2019년 6월 고2 모의고사 20번 지문 여기서 마치겠습니다.